네, 안녕하십니까. 두 분 선생님의 꼼꼼한 발제 아주 잘 들었습니다. 듣다 보니까 더 확실하게 생각이 듭니다. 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반하는 사건이 아닌가. 박정근 구속, 수사, 그리고 재판 전부 다 일련의 사건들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반하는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 그럴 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표현의 자유입니다. 이건 미국의 수정헌법 1조가 그러합니다. 표현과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는 어떤 법률도 정할 수 없다. 즉 유보조항이 없는 상태에서 표현의 자유가 등장하죠. 자유주의 혹은 자유민주주의라 할 때 그 출발은 표현의 자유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소유 자유주의 혹은 자본의 자유, 시장의 자유, 이거보다 훨씬 표현의 자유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고 사용을 할 때, 그런 개념을 사용할 때 이것은 특정한 경제체제도 아니고 그것은 표현의 자유부터 시작되는 일련의 자유권적인 기본 질서를 얘기한다고 생각합니다. 표현의 자유가 만약에 제한받아야 된다면 그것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반할 때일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일어난 사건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반하는 행위에 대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분명히 그렇지 않다는 판단을 다시 하게 됩니다. 반대로 발제에서 여러분들께서 들으셨겠지만 예컨대 판례법들이 발전시킨 여러 가지 해석론들, 미필적 인식의 원칙이라든지 등등 이야말로 여러 가지로 실제 누구든지 어떤 특정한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제한할 수 있는 표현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해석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컨대 전문가가 발언을 했을 때 그것은 처벌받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다른 사람들이 발언을 했을 때 그것은 정보에 대한 접근권과 표현의 자유에서 특정한 다수 그룹의 제한으로 귀결되는 그런 해석론들이 실제 버젓이 사법부의 판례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당혹감을 금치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국가보안법 그 자체의 문제에 대해서도 거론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에 두 분 발제자께서 잘 말씀을 해주셨지만 북한이 반국가 단체인지 이 부분부터 거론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 판례군요. 헌법재판소 판례에 보면은 북한 정권의 이중적 상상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북한 정권이 반국가 단체고 다른 한편에서는 평화통일의 성립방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끌어내는 헌법 조항들이 보면은 반국가단체다라는 것은 엉뚱하게 헌법 제3조입니다. 영토조항입니다. 반면에 이제 평화통일의 상대방이라는 것은 이제 4조 평화통일조항에서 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3조와 4조를 어떻게 헌법 규범 합치적으로 해석해야 되는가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 세계 130국가와 수교를 맺고 있다는 현실성, 이 문제를 떠나서 남북관계만으로 보더라도 1991년에 남북기본 합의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남과 북이 이미 합의를 했습니다. 정부를 인정해주는 합의를 분명했고요. 그렇다면 헌법 4조 평화통일 조항과 규범 합치적으로 해석한다면 영토조항 3조는 통일 이후의 영토에 대한 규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북한 정부를 북한을 3조에 입각해서 반국가 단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근거는 사실상 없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분명히 엄격히 국가고, 그리고 그것이 국가가 우리하고 적국일 수 있고 적성국가일 수 있고 또 동시에 평화 통일의 상대방일 수 있고 그런 이중적인 규정을 가질 수는 있으나 반국가 단체다, 국가가 아닌 반국가 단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따라서 일단 그 전제 자체가 충족되지 않는 법이 아니냐, 국가보안법 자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실제 적용 사례들에 대해서 실제 숫자로 보니까 깜짝 놀라더군요. 1000여 건, 8만여 건으로 뛰고 몇 년 사이에 실제 이것이 일상적으로 표현을 탄압하는 그런 저강도 전쟁의 수단이 돼 있다는 걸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이번 사건이 갖는 매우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입니다. 박정근 이 무죄로 풀려나느냐, 아니면 지금까지의 해석과 판례대로 실제 국가보안법이 또 한 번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수단으로서 기능을 발휘하느냐, 이 문제는 굉장히 한국 사회에 있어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대한 시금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간단히 논평을 마치겠습니다.